네, 오늘 나눈 말씀 누가복음 3장 1절에서 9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3장 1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3장 1절에서 9절까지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디베료 황제가 통치한 지 15해, 곧 본디오 빌라도가 유대의 총독으로, 헤롯이 갈릴리의 분봉왕으로, 그 동생 빌립이 이두래와 드라고닛 지방의 분봉왕으로, 루사니아가 아빌레네의 분봉왕으로, 안나스와 가야바가 대제사장으로 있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빈들에서 사가랴의 아들 요한에게 임한지라. 요한이 요단강 부근 각처에 와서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선지자 이사야의 책에 쓴 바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모든 골짜기가 메어지고 모든 산과 작은 산이 낮아지고 굽은 것이 곧아지고 험한 길이 평탄하여질 것이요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리라 함과 같으니라. 요한이 세례받으러 나아오는 무리에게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에게 일러 장차 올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 말하지 말라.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 아멘. 오늘 저는 이 말씀을 가지고 열매 맺는 삶은 무엇인가, 열매 맺는 삶은 무엇인가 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기 원합니다. 신앙생활의 본질이 뭘까요? 신앙생활의 본질. 우리는 신앙생활을 해야 하는 일, 해야 하는 일로 이해할 때가 많이 있죠. 주일에 예배드려야 되고 헌금해야 되고 봉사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 모든 것의 출발점은 사실은 이러한 의무, 우리가 해야 될 어떤 일에 있는 게 아니라 우리 신앙의 근본적인 출발점은 바로 관계에 있다라는 것이죠. 성경은 우리를 뭐라고 부르죠? 하나님의 자녀라고 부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벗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신앙은 결국 내가 누구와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는가, 내가 예수님과 진짜 가족이 되어 있는가 아닌가, 이런 것들로 결정이 되는 문제라는 거예요. 신앙의 본질은 관계다. 하나님과의 관계다. 본문을 보면 세례 요한이 사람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 말하지 말라. 당시 유대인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혈통이 자신들의 신앙을 보장한다고 생각했어요. 그 전통. 하지만 요한은 그것을 뿌리째 공격을 하고 있죠. 흔들어 버리고 있죠. 하나님 앞에 중요한 것은 너희들의 혈통이나 종교적 관습, 지금 내가 하나님과 어떤 관계에 있느냐가 아니라 너희들이 주장하는 그런 껍데기에 있지 않다라고 강력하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9절에 섬뜩한 또 얘기를 이어서 하고 있죠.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똑바로 해라 라는 뜻이죠. 도끼가 이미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이건 단순히 심판의 경고 정도가 아닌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가지 몇 개를 다듬는 수준에서, 우리의 행실 몇 개를 교정하는 수준에서 만족하지 않으시는 분이세요. 우리의 잎사귀가 얼마나 푸른지, 가지가 얼마나 뻗었는지 이런 게 아니라 그 생명의 수액을 어디로부터 공급받고 있는지, 그 뿌리 자체가 어디에 연결이 되어 있는지, 그 줄기가 어느 뿌리에서부터 양분을 공급받는지 이것을 물어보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를 정죄하려는 게 아니에요. 너 똑바로 안 했으니까 이제 죽었어, 이런 게 아니라 우리에게 참된 생명의 근원이신 예수님께, 하나님께 다시 연결되라고 하는 사랑의 초대인 거예요. 사랑의 초대. 다시 말해서 우리의 생명이 어디에서 오고 있는가? 내가 진짜로 누구의 자녀인가? 누구와 함께 살아가고 있는가? 예수님과 가족이냐 아니냐? 라는 것. 이것이 바로 열매 맺는 삶의 출발점이라는 것입니다. 열매 맺는 삶은 그렇기에 내가 무슨 일을 했는가가 아니라 내가 누구와 관계를 맺고 있는가? 내가 정말 하나님의 자녀가 맞는가? 내가 진짜 예수님과 친구가 맞는가? 라는 질문에서 시작되는 거예요. 자녀는 부모의 생명을 이어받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우리의 삶에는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생명력이 흘러들어오고 그 생명력이 흘러들어올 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성령의 9가지 열매, 인격적인 열매 있죠. 성품의 열매, 그러한 성품이 드러나게 되어 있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열매죠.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뭐 그런 여러 가지 그 인격적인 열매는 내가 억지로 쥐어 짜내는 결과물이 아니에요. 하나님과 가족이 되었을 때, 가족으로 살아갈 때, 예수님과 진짜 가족이 돼서 살아갈 때 나름대로 어떤 각자의 과정을 통해서 맺혀지는 결과물인 것이지 내가 그 열매를 막 만들어낼 수가 없다 이겁니다. 우리가 씨 뿌리는 비유를 생각해 볼 때도 그렇지 않습니까? 땅이 꾸물꾸물하면서 자기가 막 옥토밭이 되는 걸 여러분들 본 적이 있으세요? 가만히 있는데 갑자기 여기 막 그 타일이 막 벗겨지고 막 돌이 막 헤쳐지고 흙이 알아서 막 꾸물꾸물 해가지고 자기가 막 이렇게 갈아엎어지는 거 여러분들 진짜 본 적이 있으세요? 그런 걸 볼 수가 없죠. 땅은 스스로를 변화시킬 수 없습니다. 농부가 와서 갈아엎어야 변화시키는 거예요. 길가는 모든 뭐 짐승이나 사람이나 하도 밟아가지고 단단해진 땅이지 않습니까? 그 땅이 밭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농부가 와가지고 그 땅을 갈아엎어야 돼요. 막 그냥 쟁기질을 막 찍어내야 됩니다. 그리고 돌이 막 그 잔뜩 있어요. 그 땅 안에. 그거 어떻게 합니까?
그거 밭으로 만들려면 돌을 다 걷어내야죠. 가시덤불이 덮여있다. 그 가시덤불 다 이제 걷어내서 태워버려야죠. 그런 농부의 노력이 없이는 땅은 스스로 어떤 것도 맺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어떤 씨도 뿌리 내릴 수 없고 어떤 생명도 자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땅인데 우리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있다라고 착각하는 것에서부터가 뭔가 단추가 잘못 끼워진 것이죠. 여기서 우리가 꼭 짚고 넘어가야 될 게 뭐냐면, 어떤 분들은 이제 이런 식으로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려고 애쓰다가 오히려 더 깊은 수치심에 빠질 때가 많아요. 그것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뭐 이거 하지 말라 저거 하지 말라 그러는데 그런 어떤 뭐 죄의 유혹을 받을 때마다, 그런 죄의 유혹에 넘어갈 때마다 그 말을 안 들었으면은 상관이 없는데 그 말을 들어가지고 더 마음이 더 찔리고 막 그런 게 있단 말이에요. 더 수치심을 느낀단 말이에요. 뭐 저기 청소년들, 청년들에게 옛날에 엄청 많이 선포됐던 메시지가 음란하지 말라고 그 혼전 순결 같은 거 엄청 강조했잖아요. 근데 그게 마음대로 됩니까? 그 막 불타는 막 그 호르몬이 막 그냥 들끓어 오르는데 어떡해요. 제가 그 며칠 전에 제가 그 찬양 사역자로, 지금은 그냥 이렇게 말씀 사역자로 살고 있지만 전문 찬양 사역자로 그 사역을 했던 교회 그 지체들을 만났어요. 만나가지고 이건저건 얘기를 하는데 정말 저만 억울해요. 저만 순수하게 찬양만 했어요. 다들 막 여기 만나고 저기 만나고 막 무슨 심지어 뭐 잘 결혼해서 살고 있는데 이혼해서 여기 만나고 뭐 별의별, 왜 이렇게 뜨거웠는지 몰라요. 나는 늘 성령 충만만 바라보고 있었네. 이상하게 억울하대요, 그게. 나도 청년이었는데, 나도 연애하고 싶었는데, 많이 하고 싶었는데. 야, 진짜 그 많은 소개팅 다 거절하고 제가 있던 그 교회가 청년들이 한 2만 명 정도 모이던 교회였어요. 그리고 제가 거기에서 앞에서 노래를 아주 엄청 많이 했습니다. 특송을 진짜 많이 했어요. 시도 때도 없이 특송을 시켰어요. 제가 군대를 가잖아요. 그러면 이제 군복 입고 휴가를 나오면 너 잘 만났다 하고 군복 입힌 채로 노래를 시켰고, 깁스를 하고 한번 손가락 부러져서 깁스를 하고 휴가를 나왔더니 잘 됐다 하고 깁스를 한 상태에서 특송을 한 적도 있습니다. 이상하게 그 교회가 제 노래를 그렇게 좋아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런 일을 하다 보니까 제가 이제 그런 쪽에 관심이 덜하긴 하지만 본의 아니게 일어나는 일들이 있잖아요. 막 이제 제가 좀 약간 노안이거든요. 제가 어릴 때부터 똑같이 생겼습니다. 이렇게 초등학교 6학년 때부터 똑같이 생겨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누나들이, 나이를 알 수 없는 누님들이 저를 그렇게 노렸어요.
그래가지고 막 어디 목사님, 전도사님, 어디 우리 교회 같으면 이제 사역회장님, 순장님 통해가지고 소개가 많이 들어왔습니다. 근데 제가 어디 지금 찬양 사역자가 무슨 연애냐고, 연애는 그런 불경한 생각을 하면 어떡하냐고 제가 자매 보기를 돌같이 하면서 그 모든 유혹과 미혹을 다 끊어냈거든요. 그리고 다 저같이 사는 줄 알았어요. 이런 난장판이 없어요. 여러분, 그거를 어떻게 막습니까? 그 혈기, 그 육신의 본능. 막 방금 막 주를 위해 살리라 해놓고서 저 형제를 위해 살리라로 금방 바뀌는 거예요. 새벽 예배를 그때 당시 꾸준히 드렸는데 그 엄청 이렇게 홀리한 거룩한 누님이 한 분 계셨습니다. 제가 아는 누님이 계셨어요. 나는 주님밖에 없어. 근데 어느 순간에 새벽 예배 때 어떤 좀 어려 보이는 형제 밥을 먹이고 있더라고요. 도시락을 싸와가지고 3단 도시락을 싸와서 그분을 기르고 있더라고요. 나는 뭐 했나? 여러분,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사실 자연스러운 거예요. 우리가 죄의 본성을 여전히 완전히 떨치지 못하는 인생 아닙니까? 우리 스스로 그런 걸 극복할 수 없어요. 특히 우리 형제들 성적인 그 충동이 얼마나 강렬합니까? 예. 그런 어떤 성적인 유혹을 우리가 완벽하게 극복해낼 수 있다? 이건 사실상 불가능한 거예요. 근데 엎치락 뒤치락 하면서 싸워나가는 과정이 필요한데 우리는 그 율법주의적 신앙 안에서 그냥 그런 도덕적인 윤리적인 잣대로 조금만 그 길을 벗어난다 그러면 바로 정죄하는 신앙으로 나아갔다 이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열심히 살아야지, 똑바로 신앙생활을 해야지 하는 그 열심이 오히려 나를 더 수치롭게 만들고 그 수치심이 깊어지다 보니 하나님과 점점 멀어지는 악순환이 반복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뭔가 관점이 달랐던 거예요. 관점이 틀렸던 거예요. 그렇게 낙심할 필요가 있을까요? 아, 나 또 실패했어. 나 또 망했어. 나 또 잘 못했어. 그렇게 낙심할 필요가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거기에 대해서 점수를 매길까요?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의 신앙은 내가 얼마나 잘했는가에 달려있지 않아요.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어린아이가 부모 앞에서 넘어지고 실수할 때 부모가 30점, 막 20점 이럽니까?
다시 일으켜주고 오히려 품에 안아주고 위로해주고 다시 또 일어서서 잘 걸을 수 있도록 격려해주고 붙들어주고. 그러므로 우리가 느끼는 그런 수치심과 연약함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는 증거가 아닌데, 마귀는 그 수치심을 통해서 야, 예수 믿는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살아? 예수 믿는다면서 너 교회 뭐 짬밥에 이 정도 된다면서 어떻게 이 모양으로 살아? 여전히 이렇게 버럭버럭해? 이런 식으로 우리를 공격한다 이거예요. 욥기도 보십시오. 마귀가 욥기를 참소하는 그 근거가 뭡니까? 하나님이 잘해주니까 잘하는 거겠죠. 하나님이 안 잘해주면 욥도 별 수 없을걸요? 그러면서 욥에게 계속 참소하는 그 내용이 뭐냐면, 너가 하나님을 안다면서 믿는다면서 겨우 이 정도야? 그 욥의 친구들이 와서 하는 그 내용들이 다 그 율법주의적인 해석이었던 것입니다. 그런 해석에 익숙해져 있는 우리들은 조금만 뭔가 좀 잘못되면은 하나님과 더 깊은 관계로 나아가기 위한 노력보다는 그 수치심을 어떻게 해결하거나 피하기 위한 노력을 기울이기 일쑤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관계가 깊어지지가 않죠. 자녀가 계속 부모님한테, 자녀가 뭐 잘하는 자녀가 어디 있어요, 솔직히. 저도 부모님께 불효자식 중에 상불효자식입니다. 잘할 수가 없어요. 근데 그런 자신의 모습 때문에 아, 내가 아빠랑 전화 통화할 자격도 없어. 내가 엄마한테 나아가 밥 달라고 할 자격이 없어. 이러면서 혼자 계속 셀프 점검을 하면서 엄격한 그 심판자가 돼가지고 자신을 끊임없이 정죄하는 그런 신앙. 그 신앙이 우리를 얼마나 괴롭게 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소원하게 만드냐 이 말입니다. 혹은 그런 행위적인 열심을 잘하는 사람들이 또 있어요. 엄청난 인내심과 끈기를 가지고 그런 걸 기어이 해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더 위험해요. 나름대로 그 신앙의 자부심이 꽉 차 있는 사람들이거든요. 근데 그런 사람들이 진짜 목숨에 관련된, 실존에 관련된 중대한 위기를 만났을 때는 그 이전에 차라리 그렇게 수치심을 가지고 자책감을 가지고 사는 그런 연약한 사람들보다 훨씬 더 빨리 급하게 무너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엄청나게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막 누렸다, 또 내가 신앙생활 이만큼 했다라는 그 자부심을 갖고 있던 사람들이 가만히 보면은 진짜 위기가 왔을 때 맥을 못 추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맥을 못 추는 정도가 아니라 지금까지 내가 배워온 이걸로 내 인생의 문제가 해결이 안 되니까 깊은 배신감을 느끼고 교회를 아예 떠나는 경우도 많죠.
그런 율법주의적 해석을 우리가 경계해야 되는 거예요. 그거는 관계가 아니잖아요. 일이지. 거래잖아요. 계약. 그 사회에서 우리가 인간관계 안에서 이루어지는 일적인 계약인 것이지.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인식하고 있으면 밤낮 그 인과적 사고, 율법주의적 그 해석에 휘말려가지고 진짜 하나님을 날마다 새롭게 배워가는 그 은혜를 경험하기가 너무 힘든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15장에 보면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고 친구라 하리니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단순히 명령을 따르는 종으로 두지 않으시고 자신의 마음을 나누어 주시는 벗으로 부르셨어요. 중국의 고사가 있죠. 백아절현이라는 사자성어이기도 하고 그 사자성어에 담겨있는 이야기가 있지 않습니까? 백아라는 사람이 누구냐면 거문고를 타는 명인입니다. 명인. 그의 절친 종자기라는 사람이 있어요. 종자기. 그 종자기가 그 백아의 거문고 선율을 들으면은 바로 그 마음을 알아차려 주는 거야. 너 이랬니? 너 저런 일이 있었니 혹시? 너 이런 생각이니? 그러니까 자기 마음을 알아주는 그 종자기, 백아에게 얼마나 큰 위로가 되었겠어요. 그렇게 종자기가 위로를 해주던 종자기가 세상을 떠나니까 백아는 더 이상 거문고를 타지 않습니다. 그 현을 끊어버려요. 자기 음악 속에 담긴 그 영혼의 소리를 진정으로 알아주는 단 한 사람의 벗이 없었기 때문에, 사라졌기 때문에 더 이상 나의 연주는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하고 절연한 거예요. 그게 백아절현입니다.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의 기쁨, 슬픔, 아무도 모르는 마음의 신음소리를 누군가 알아주길 갈망하면서 우리는 살아가요. 특히나 지금 이제 여름으로 가을로 넘어가고 있죠. 여름에서 가을로. 이런 시간의 흐름이 느껴질 때 우리에게 문득문득 엄습해오는 외로움, 공허함, 씁쓸함, 과거에 대한 후회와 자책, 미래에 대한 근심과 두려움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을 나 혼자 끙끙대면 굉장히 힘들어요. 근데 누군가 알아주면은 쉽게 그 잠깐 위험한 그 순간을 잘 지나갈 수가 있는데, 해결할 수가 있는데, 그런 사람이 없는 거죠. 그런 사람이. 교회를 가도 회사를 가도 집안에서도 내 마음 알아주는 한 사람이 없어가지고 나는 여전히 외롭고 여전히 공허한 인생을 사는 그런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예수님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도 가장 원하는 관계가 뭐냐면 예수님 마음 알아주는 관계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알아들이는 것, 예수님을 잘 알아들이고 예수님과 함께하는 것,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게 뭐고 슬퍼하시는 게 뭐고 좋아하시는 게 뭐고 싫어하시는 게 뭐고, 그것을 기계적으로 막 아첨하듯이 눈치 살피면서 그런 게 아니라 오랜 친구처럼 이렇게 백아와 종자기 같은 오랜 깊은 친구와 같이 서로의 마음을 헤아려주는 그런 관계를 우리로부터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우리가 너무 무지하고 또 연약하고 또 죄악스러워서 악해서 그 하나님의 진심을 스스로 깨달을 수가 없어요. 스스로 깨달을 수가 없어요. 세상의 많은 구도자들이 진리를 찾는 이유는 그냥 나에게 유익이 될까 봐 지극한 유익을 얻기 위해서 진리를 찾거든요. 그러니까 진리를 찾는 그 구도에 나름대로 좀 거룩해 보이는 그런 인간의 삶조차도 사실은 자기가 하나님 노릇하는 그 죄 안에서 추구하는 길이지 진짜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을 걷는 사람들은 아니에요. 우리 인간은 아무리 노력해도 하나님의 진심을 알 수가 없습니다. 수많은 철학자, 종교가들이 그렇게 노력하고 도를 닦고 해도 그냥 어렴풋이 아, 저기 뭐가 있는데, 저기 무엇이 있는데, 근데 잘 모르겠네 하고 끝났단 말이에요. 근데 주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와 이렇게 백아절현 같은 깊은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친구로, 자녀로, 가족으로 관계를 맺기 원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찾아오셔서 소경으로 사는 우리의 눈을 뜨게 해주시고, 눈을 떴는데 앞에 예수님 딱 있잖아요. 근데 누군지 몰라요, 우리가. 그러니까 그분에 대해서, 당신에 대해서 직접 설명해 주시고, 또 인생의 여러 가지 만남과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그 진심을 하나하나 하나하나 새겨주시는 그 친절한 열심이 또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얼마나 놀라운 거예요, 여러분. 열매 맺는 삶이라는 것은 그래서 내가 애써서 무엇을 만들어내는 삶이 아니에요. 만들어봐야 만들어봐야 가시와 엉겅퀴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그 성품적인 열매, 인품적인 열매, 그러한 것들은 하나님과의 이 깊은 관계, 예수님과 진짜 친구로 교제하며 살아가는 가운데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는 결과예요. 물론 이제 각자의 눈에 아, 쟤는 좀 아닌데 지금 상태가 되게 소위 이제 예의도 없고 무례하고 지멋대로 살고 이기적이고 그런 모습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교회 다니면서, 그렇죠? 근데 그것도 우리가 함부로 뭐라 할 수가 없는 게 하나님께서 각자의 자녀에게 각자의 교육 과정을 만드셔서 그 교육 과정대로 인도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나는 지금 레벨 1에서 시작해가지고 한 레벨 한 10까지 왔고 저 사람은 아직 한 레벨 5까지밖에 안 왔지만 중요한 건 뭐냐면 레벨 5냐 10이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50점짜리냐 70점짜리냐 우리가 심판자가 돼서 점수 매기고 이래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그 모든 인생을 주관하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우상 숭배자자 마누라를 두 번 팔아먹었던 아주 양군 아닙니까?
지금 누가 말씀하셨어요? 생각해 보세요. 아브라함이 뭐가 잘났습니까? 우상 숭배자였어요. 말도 아주 정말 못 알아듣고 순종도 안 하고, 하란에 겨우 아버지 데라가 데리고 가서 갔더니 거기서 수십 년의 세월을 허비하고, 마누라를 두 번 팔아먹었는데 첫 번째는 애굽 왕에게 은금 패물 그리고 그 가축들을 잔뜩 받았어요. 그래서 그 사건 이후에 보면은 아브라함이 당대 부자가 됐다고 나와요. 마누라 잘 팔아서 부자가 됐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아비멜렉 왕에게 한 번 더 팔아먹을 때는 어떤 상황이었는지 아세요? 그토록 기다렸던 이삭을 베고 있던 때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 아브라함의 인생에 개입하시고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끊임없이 가르쳐 주신 결과가 나중에 그 소중한 이삭을 주님을 신뢰하는 마음으로 바치는 아브라함의 모습이었던 것이죠. 그거 누가 한 겁니까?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그리고 그 하나님이 이 생, 양, 요 아브라함과 함께했던 이 아브라함을 완성해 내신 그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기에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라고 불리는 것입니다. 내가 아브라함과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그리고 그 다음에 내 이름 붙여가지고 송결의 하나님, 이소루의 하나님, 이렇게 해도 된다니까요. 왜냐하면 그게 맞는 거니까. 아브라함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내 삶을 주관하는 건 누구예요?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이 가족관계, 친구관계가 깊어질 수 있을까? 그 비밀은 아주 단순합니다. 말씀과 기도죠. 하나님께서 말씀을 왜 주셨죠? 예수님 증거하기 위한 책으로 주신 거예요. 기도는 뭡니까? 성령님께서 주관하시는 것이 또한 기도입니다. 근데 성령님이 역사하시는 목적이 뭐죠? 예수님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기 위해서 역사하시는 거예요. 모든 역사를 주관하시고 우리 삶을 주관하시는 게 그 목적이 예수 그리스도라 이겁니다. 그러므로 말씀과 기도라는 것은 예수님을 만나기 위한 아주 중요한 도구이자 수단인 거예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면서 지금 성경 잘 읽고 계시죠? 네, 이런 얘기하면 또 찔리셔가지고 눈을 자꾸 피하신단 말이에요. 이것은 우리의 영적인 호흡이고 양식입니다. 양식. 그래서 말씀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생명력 있는 그 숨결을 들이마시고 기도를 통해 우리 영혼의 깊은 속내를 또 하나님 앞에 내시는 것입니다. 이 호흡이 멈추면 하나님과의 관계는 질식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성령님께서는 바로 이 영적 호흡이 끊어지지 않도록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말씀을 가까이 할 때, 기도의 자리로 나아갈 때 성령님은 우리를 예수님께 더 깊이 붙어있게 하십니다. 이제 이런 말씀을 들으면서 이 방향이 교정된 사람은요, 이 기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 주님, 예수님께 붙어있는 내가 되게 해주십시오. 이 말씀 읽음을 통해서, 말씀 공부를 통해서 예수님 만나게 해주십시오. 기도를 통해서 예수님 깨닫게 해주십시오. 찬양 가운데 예수님의 그 진심을 내가 누리게 해주십시오. 라고 우리가 기도를 이제 해야 되겠죠? 그 기도에 아주 기쁘게 반드시 즉각적으로 응답하시는 성령님이신 줄 믿습니다. 근데 우리 기도 제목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기도에 제일 먼저 하는 기도가 뭡니까? 네, 각자 한번 돌아보세요. 제가 뭐라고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우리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어진 질문은 이것입니다. 계속 반복하지만 나는 지금 누구의 가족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누구의 벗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예수님의 친구 맞나? 예수님의 가족이 맞는가? 아니면 교묘하게 내 인생에 스스로 주인 노릇하고 내 영광, 내 명예를 위해서, 나의 부를 위해서, 세속적인 가치를 거머쥐기 위해서 예수님을 교묘하게 이용하고 있는 신앙인가? 라는 것을 엄격하게 매일매일 들여다보셔야 합니다. 신앙의 본질이 여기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혈통이 우리의 뿌리가 될 수 없다. 나의 열심과 직분 우리의 뿌리가 될 수 없다. 우리의 뿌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고 하나님의 벗입니다. 그 확신이 부족하다면 말씀, 기도 부지런하게 하십시오. 끝까지 그 정체성이 자리 잡을 때까지. 그게 안 된 상태에서 신앙생활하면 자꾸 율법주의로 빠지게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기도하기 원합니다. 주님, 더 이상 제 열심으로 무언가를 증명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된 기쁨을 누리게 해주십시오. 열매를 억지로 내가 만들어내는 노예의 영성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주님과 우정을 나누는 진짜 벗으로 살게 해주십시오. 내 삶이 주님과의 친밀한 관계 속에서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는 그 여러 가지 것들로 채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때 우리의 삶은 더 이상 열매 맺어야 한다는 부담이 아니라 주님과의 가족관계, 벗의 교제 속에서 자연스럽게 드러난 그 은혜의 열매를 풍성하게 편안하게 누리는 그런 삶이 될 것입니다. 그런 삶이 되기를 소망하고 누리는 여러분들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붙들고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신앙의 방향, 목적이 잘 교정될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오직 예수님과의 깊고 친밀한 관계, 가족관계, 사랑의 관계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를 위해서 말씀과 기도에 더욱더 열심을 다할 수 있도록 이 방향, 명확한 방향성을 가지고 예배에 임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도와달라고 우리 주여 한번 크게 부르짖고 기도로 나아가겠습니다. 주여!